여기 오늘 이벤트 우럭이에요. 오늘의 방법은 가위바위보가 아니고 요거 물병 세우기 요걸로 갑니다. 오늘 이벤트 있어요. 우럭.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한 분씩, 한 분씩. 자, 오늘 도전이 있어요. 요거 물병을 세워야 됩니다. 아시죠? 이렇게 던져서 딱 세우시는 거 아시죠? 요거 한 번씩 하셔갖고 성공하면 한 마리씩 드릴게요.
아, 그래요?
예, 성공하면, 성공하면, 성공하면. 오케이. 오케이. 여기, 이거 반칙 아니에요?
아니죠.
여기가 큰 거 한 마리 가져가세요.
내려.
여보, 골라. 빨리 와서 고르래.
먼저 하신 분이 가져가시면 돼요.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. 이거 받치면 안 돼요. 안 돼. 반칙. 여기는 안 돼요, 이제. 꽝!
자, 네, 빨리.
예, 예, 한 번씩.
자, 한 마리.
아, 꽝.
아, 이걸 세워야 돼요?
예.
아, 이걸 돌려서?
이렇게 돌려서. 예, 돌려서 딱.
아.
섰어? 아이.
그래, 그럼 다시 낙이야?
아니, 안 돼요, 안 돼. 끝. 한 분 가져가셨어요? 하나, 둘, 셋. 나이스! 아, 나이스. 그래요, 골라가요.
여보, 나 세웠어.
골라가요, 한 마리. 먼저 하신 분이 큰 거 가져가는 거예요.
아, 저 방법이 있구나.
예. 자.
어머나.
아니, 한 바퀴 돌 거예요. 이쪽으로. 여기로. 하나, 둘, 셋.
내일 있으면 안 주실까 하나?
되는 게 아니구나, 어머나.
아, 꽝.
아, 다음에 좀 연습해가지고 해야 되겠는데?
아, 하시지 않았어요?
안 했어요.
<laughs>
한 번만 더 해볼게요.
안 돼.
아, 왜 안 되냐, 이거.
저 다 하셨어요? 저쪽 분들?
한번 해봐요.
다 여기 끝나, 이쪽으로 오세요.
이거 네.
예, 이쪽으로 오세요. 예, 이쪽으로 오세요.
세워야 돼요.
예.
아, 이거 세워집니까, 이게?
예. 아, 세워지죠. 금방 두 분 가져가셨어요. 아니, 아니지. 여길 잡아야죠.
여길 잡아요.
예. 하나, 둘, 셋. 아. 자, 자.
다음에 연습해가지고 해야 되겠네.
다음에 또 틀린 걸 거예요.
아이고, 너무 높게 던졌다.
아유. 자, 사장님. 아이고, 아이고. 천천히. 아, 여기 다 하셨어요? 다 하셨어요? 여긴 저쪽도 해야 되니까. 아, 아깝다. 여기 왜 두 분밖에 못 가져가셨네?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서 우럭을 제가 3마리를 빼가지고 한 분한테 다 드릴게요. 자, 뒤로 돌아오셔가지고 가위가위보 하세요. 예.
세 마리, 세 마리.
예, 1등 3마리입니다. 뒤로 돌아서 전부 다. 서로 마주보고, 서로 마주보고, 내가 팁 알려드릴, 아니, 같은 팀하고 하면 불리해.
아, 둘 대신.
예, 같은 팀하고 하면 불리해요. 같은 팀하고 하면 불리합니다. 다른 팀하고 하셔야 돼요.
더 줘야 돼. 짝이 없나?
정원기 아저씨.
자, 돌아서 하는 거예요.
두 개 해놨어요.
자, 가위가위보!
가위.
예, 비기신 분들 다시 한번 하시고. 하나, 둘, 셋. 빠지시고, 다시. 비기신 분 다시. 예.
이기면 되는 거야. 다 같이.
자, 가위가위보! 여기, 다시, 다시, 다시.
보자기, 보자기.
가위가위보!
아!
자, 두 분 남았어요. 여기 두 분 중에 한 명, 아, 앞으로 보세요, 이제.
저희도 이겼는데.
아, 이겼어요?
둘 다 이겨서.
두 분, 두 분?
네.
두 분, 여기 다 이기신 분들이요?
가위바위보 진짜
자, 그냥 같이 하세요. 같이. 1등 3마리예요. 1등 3마리.
쳤잖아요.
가위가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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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! 보! 와! <laughs>
한 방이야?
3마리 골라가세요. 사장님. 3마리. 큰 놈으로.
야, 빨리 골라봐.
큰 놈으로만 3마리 골라가세요.
어느 거냐? 와.
요거 크네요, 요거. 예, 그거 크고. 그리고, 이거는. 일단 내려놓으세요. 손 다쳐요. 오케이. 고생하셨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! 아, 좀 아쉬운데? 아, 꽝. 아, 여기 왜 이렇게 못 세우시지, 여기는? 다시. 요건 다시 하셔야 돼. 이게 아니고, 여기를 잡으셔야 돼. 아, 하나, 둘, 셋. 아, 꽝. 아, 요령이 없으신데? 꽝. 자, 천천히. 아, 여긴 뭐 제로게 나오겠는데, 이러다가 큰일 났네. 아유, 우럭을 아유! 꽝. 빨간 분 한 분도 없잖아요. 여기서 서로 짝지어서 가위바위보 하셔가지고 1등한테는 4마리 드릴게요, 우럭. 지셨죠? 이기셨어요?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가위바위보 합니다. 마지막이에요. 한 분만 4마리예요. 자, 가위바위보! 아, 이거 3분 남았습니다. 자, 가위바위보!
아, 이겼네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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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!
아, 졌네.
오케이. 자, 2분 남았어요. 자, 긴장된다.
뒤돌아서 뒤돌아서.
나 안 할래.
에?
두 마리씩 나눠 가지세요.
예, 우럭. 1등 우럭.
그분들이
예, 두 분에 어떻게 할래요?
반반 반반.
두 마리, 두 마리 가져가실래요? 아니면 이기면 4마리.
그 두 반반씩 가져가요.
50% 할인.
두 마리 두 마리.
60.
아, 참 재미없네. <laughs> 알았어요. 두 마리씩 가져가세요.
그러면 저 두 마리.